저에게 드디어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드디어 환상의 포켓몬, 전설 속에나 존재한다는 그 포켓몬, 지금 시드라 위에 올라가 있는 귀염둥이 뮤를 손에 넣었습니다. 아, 귀여워요. 시드라 위에서 아주 그냥 애기 마냥 해맑게 웃고 있죠. 아, 귀여워 귀여워. 계속 누르자. 자, 일단 뮤를 보면 8레벨인데 체력이 663, 공격력이 667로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리고 스킬 하나짜리 아주 최고급 뮤가 왔는데 지금 스킬 Luster Cannon이지만 뮤가 배울 수 있는 스킬은 총 11, 빛의 장막, Luster Cannon, 파괴광선, 열풍, 번개, 망각술, HP 회복, 기가 임팩트, Tri Attack, 사이코키네시스, 텔레포트 이렇게 되거든요. 일단 특훈을 통해서 레벨을 올리고 그 다음에 스킬을 바꾼 다음 뮤를 데리고 한번 보스를 물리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술 떠올리기 특훈부터 갈게요. 원하는 스킬은 번개나 파괴광선, 사이코키네시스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 나오면 좋겠거든요. 자, 뮤야, 긴장하지 말고. 자, 뮤츠의 기운을 받들어서 사이코키네시스, 번개, 파괴광선 셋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가지고 와야 돼. 제발 셋 중에 하나 나와, 제발. 뿅! 뮤! 파괴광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사실 번개를 조금 바랬는데 파괴광선 나쁘지 않아요. 아, 공격 계수 300. 좋았다. 그 다음에 레벨업 특훈을 이용해서 자, 일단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씩 넣습니다. 자, 양념치킨, 전기구이 치킨, 양념치킨, 냉동치킨, 그 다음에 뮤츠. 이렇게 전설 4마리 넣어가지고 일단 전설의 포켓몬 뚜까 패고 시작한다. 좋았어. 12레벨 만들고, 자, 그 다음에 99레벨 별가사리, 98레벨 구구, 97레벨 주주, 92레벨 찌리리공까지 넣어가지고 바로 33레벨로 만듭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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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33레벨 됐죠? 오케이. 자, 그런 다음 피스톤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체력 올라가는 걸로 끼워줘야 돼요. 자연회복 말고 공격에 성공하면 체력회복.
자, 그런 다음 Repeat Stone이랑 빨리 쏘기 스톤, 그 다음에 범위 up 하나 가자. 요렇게 끼워주면 일단 뮤의 기본 세팅 완성됐어요. 일단 12-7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 준비되니? 뮤, 뮤. 오케이, 준비됐다. 자, 그리고 뮤의 부하들, 뮤의 수하들 준비됐니? 거기 꼬리 기네랑 시드라 준비됐으면 바로 갑니다. 자, 파괴광선 빵야! 별로 안 센 것 같다. 파괴광선! 아, 쏘기 전에 기절하고 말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귀여우니까 괜찮아. 다 용납할 수 있어요. 아무리 뭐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어도 귀여우니까 봐줄 수 있습니다. 세상이 원래 그래요. 귀여우면 다 용서되는 세상이야. 억울하면 귀여운 행동 많이 연습하세요. 뮤 태어났죠? 바로 쏴버리기, 파괴광선 쏴버리기, 파괴광선 쏴버리기. <gasps> 썬더. 어차피 썬더도 뮤의 상대 안돼. 뮤 바로 파괴광선 시작하자마자 날려가지고 원거리에서 때려주고 시작합니다. 또 때려주고 시작합니다. 아, 체력 쭉쭉 차이요. 좋아, 좋아. 역시 시드라를 데려오길 잘했어요. 제가 아무리 시드라를 괴롭히고 그래도 역시 딜러에 있는 시드라 많은 게 없다. 하이드로 빰프 하나면 막 깔끔하게 썬더고 뭐고 바로 정리됩니다. 오케이, 자, 뮤가 마무리하는 그림 그려본다. 뮤가 마무리하는 그림 뿅! 아, 이거 뮤가 마무리했네. 보셨죠? 뮤가 마무리하는 거 보셨죠? 깔끔하게 뮤가 이겨주면서 역시 역시 뮤가 최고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과연 뮤의 레벨은 34, 35, 36, 36레벨 중반까지 되면서 또 하나의 스톤이 열리면서 아, 체력 스톤 하나 다시 끼워줍니다. 뮤가 얻은 저거 884짜리 스톤 끼워주겠습니다. 12-9 마지막 보스전 스타트. 뮤가 뮤를 만나면 정말 아름다운 그림 한번 나올 텐데 살짝 기대해봅니다. 살짝 쿵 기대해본다. 자, 일단 첫 번째 보스로 니드퀸이랑 레트라죠? 바로 뮤가 시작하자마자 파괴광선 날려주면서 데미지 아주 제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그렇지, 9000. 아, 9000 데미지 주면 아쿠스타는 깔고 가는 거예요. 아쿠스타보다 훨씬 딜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스톤을 한 3개 정도만 더 끼워주면 충분히 딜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파괴광선이란 스킬 자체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레트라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체력이 저만큼 남았어도 하이드로 빰프로 잔인하게 죽여줍니다. 빰프, 빰프.
이 자식 계속 꼬리로 귀여운 행동하네. 바로 하이드로 빰뿌로 마무리해주고. 자, 뮤 다시 살아나야지. 오케이. 자, 두 번째 보스 홍수몬과 망나뇽이죠? 오, 파괴광선 날아온다. 파괴광선으로 맞대응하는 게 제맛. 오케이. 자, 그렇지. 뮤츠가 맞아주면서 뮤츠랑 시드라가 한 명씩 맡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뮤가, 아, 뮤 안돼, 뮤 안돼. 우리 뮤 괴롭히지 마. 우리 뮤 괴롭히지 마. 아, 망나뇽 이 자식. 하, 가만두지 않겠다. 자, 이제 양념치킨 한 마리 남았는데 네가 분연 써봐야 톡톡 톡톡 마무리하고. 자, 마지막 보스 제발 뮤. 뮤. 아, 뮤츠네. 괜찮아, 괜찮아. 뮤가 뮤츠를 잡는 그림 나옵니다. 파괴광선 뿅! 오케이. 아, 그래도 파괴광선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췄으면 됐다. 아, 근데 이번 보스전 질 것 같은데. 제발. 그렇지. 아이언테일 같은 것만 써라. 바로 하이드로 빰프 먹여주고. 좋아요, 좋아요. 뮤 살아나자마자 바로 bulk up 써주고 바로 파괴광선 써. 아, 이 친구도 귀여운 거 알아가지고 뮤 괴롭히는 거 봐라. 뮤츠 이 자식. 오야. 다행이야. 기가 임팩트야. 오케이. 자, 이제 하이드로 빰빠 한 번 더 쓰면 죽을 것 같죠? 됐다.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면서, 와, 뮤와 함께 지금 몇 레벨이었죠? 30레벨 때 뮤와 함께 최종 보스도 클리어합니다. 36레벨, 37, 38, 39, 아, 39레벨 중반까지 깔끔하게 올라가주면서 이게 바로 뮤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죠. 아, 근데 사실 저는 뮤가 번개 스킬을 좀 얻기를 바라거든요. 한번 특훈 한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뮤츠를 한 마리 더 써가지고 번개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니? 기술 떠올리기, 희생양으로 썬더? 썬더 100%가 안돼. 뮤츠, 뮤츠. 오케이, 뮤츠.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바로 100%죠? 자, 간다. 번개 주세요, 번개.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뭐야, 분연이야? 이 무쓸모 기술은 뭐야?
이 무쓸모 스킬 뭐죠? 초능력을 사용해서 순간이동한다. 뚜레기네? 자, 다시 한번 뮤츠 이용해서 번개, 번개, 노란색. 어? 아, Tri Attack. 이것도 뚜레기야. 이거 제가 하는데 뚜레기입니다. 번개, 사이코 키네시스. 어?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번개를 배웠으면 했지만 번개는 또 다른 뮤, 두 번째 뮤 구해가지고 그 친구에게 번개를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이코 키네티도 마음에 든다. 제가 뮤를 어떻게 얻었냐면 요렇게 해서 뮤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조개 껍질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